난 어느 때고 사...
언젠가는 너랑 한번 겨루게 될 거라 생각했어. 네 실력을 보여줘. Duel!
Duel! 내가 할 차례야. 카드를 덮어두겠어. 카드를 덮어두겠어. 카드를 엎어놓겠어. 내 차례는 끝이야.
내 차례야. Draw 나와라. 사이버 사이버 뿌띠 엔젤의 효과 발동! 해서 의식 마법을 쓰겠어. 보여주지. 카드 사이버 엔젤 배틀 공격!
지금이다.
Angelic Turn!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내 차례를 끝낼게.
헤헤. 내 차례 드로우! 카드를 덮어두겠어. 내 차례는 끝이야.
간다. Draw! 확실히 깨닫게 해주지. 몬스터로 직접 공격하겠어.
서두르지 마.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속공 마법 뭐야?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카운터 함정이야.
야! 자, 간다.
내 차례를 끝낼게.
내가 할 차 드로우! 멋진 모습을 보여줘. 몬스 전력을 다. 좋아. 배틀 한 방 먹이자.
나를 상대로 용케 이겼군. 다음엔 절대 지지 않을 거야.
아, 미안 미안. 좀.
난 어느 때고 상대의 전력을 보고 내가 할 차례야.
봐주 내 차카 내 차례를 끝낼게.
드로우! 부탁할게. 몬스터들 카드를 덮어두겠어. 카드를 덮어두게 배틀이다. 내 차례는 끝이야.
각오는 돼 있겠지? 드로우. 나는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내 차례를 끝낼게.
자, 간다. 내가 할 차... 드로우! 나와라! 몬스터를 공격 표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함정 발동! 내 차례는 끝이야.
간다. 내 드로우. 패에서 의식 마법을 쓰겠어. 똑똑히 잘 봐. 사이버 엔젤 이다텐! 사이버 엔젤 이다텐의 사이버 엔젤 벤텐의 효과 발동! 마법 카드 기계천사의 의식 발동! 자, 나와라. 사이버 엔젤 다키니! 사이버 엔젤 다키니의 사이버 엔젤 이다텐의 효과 발동!
잠깐! 엎어둔 카드를 오픈! 함정 발동!
내 차례를 끝낼게.
자, 간다. 내가 할 차례야. 드로우! 카드를 덮어두겠어. 몬스터 카드를 덮어두겠어. 끝까지. 내 차례는 끝이야.
각오는 돼 있겠지? 드로우! 패에서 마법 발동! 기계천사의 절대의식, 이걸 발동시키겠어. 간다! 몬스터를 의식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간다! 이건 어때? 몬스터로 공격한다!
잠깐! 엎어둔 카드를 오픈!
아, 내 차례를 끝낼게.
자, 간다. 내가 할 차... 드로우! 카드를 엎어놓겠어. 몬스터 카드를 덮어두겠어. 몬스터 효과 발동! 끝까지. 좋아, 한 방 먹이자. 몬스터로 슬슬 끝내.
뭐 하는 거야? 아!
아직도 이렇게 강한 사람이 있을 줄이야.
이게 바로 복수에 깃든 힘! 나처럼 끝까지 듀얼을 포기하지 않는 힘이라고!